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다크 서머너였던 게임이 다시 퍼스트 서머너로 바뀌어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조금 플레이 해보려고 합니다. 멀티 기능도 있는 것 같아서요. 현재 제 채널 구독하고 계신 형님들 게임 같이 하실 분 있으면 댓글로 달아줘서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인게임상 영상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저번에 리뷰는 했었는데 정식 출시된 게 아니라 cbt 때 해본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인게임 진행하면서 과연 같이 할 수 있는 게임인지 소식만 들었거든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월드 맵이 이렇게 펼쳐졌는데요. 자, 나태의 숲 1-1 시작해 볼게요. 자, 여기 클릭하라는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 클릭하면은 새로운 마물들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위에 보면 만화처럼 생긴 이 25하고 현재 10이라고 있는 게 마물들의 카드를 소환할 수 있어요. 이 보라색 마나 게이지가 차고 있고요. 그리고 이 카드의 delay가 다 차게 되면은 언제든지 무한으로 소환이 가능한 것 같아요. 게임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초창기니까 그렇겠지만 나중에는 이 카드 덱이라고 해야 되나? 어느 정도 카드가 정해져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6장의 카드가 있는데 이 6장의 카드를 스킬로 채울 것인지 이 마물들의 카드로 채울 것인지에 따라서 정말 매 스테이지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수 있느냐 없느냐로 많이 판가름 나게 될 겁니다. 클릭하면은 카드가 있죠? 이 카드를 클릭해갖고, 야, 이거 봐요. 보유하지 않은 카드가 이렇게 많아요, 여러분. 와, 이 카드를 사용을 누르면 이 안에 끌어다가 놓을 수가 있고요. 마물들이 좀 어느 정도 어그로를 끌어주기 때문에, 오, 뭔가 스킬 북 같은 것 같아요. 와, 저 우글우글 합니다. 와우. 여기 오른쪽 보이시죠? 이게 여기 빨간 점이 그 각 스테이지의 마지막 단계예요. 이제 위치라고 해야 되나? 요 정도 왔다라는 그런 표시니까요. 요것도 천천히 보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애들 잡으면 수치가 꽤나 빠르게 올라갑니다. 가만히 있어서 올라가는 수치하고요. 애들이라고 하면 적들을 잡았을 때 올라가는 수치가 점차 빨라집니다. 야, 이거 꽤나 매력적인 게임이에요. 제가 그때 cbt 할 때만 해도 야, 이 게임 나오면 꼭 해야지 꼭 해야지 했었거든요. 마물 소환을 계속하고요. 이렇게 항아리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지형지물 이런 걸 부시면은 마물을 소환할 수 있는 보라색 게이지가 계속 찹니다. 자, 이렇게 소소하게 깨주고요. 이게 분명히 멀티 기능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3레벨 됐고요. 자, 카드 획득했습니다. 자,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격을 갖췄으므로 스스로 증명하라고 하는데요. 이 정도면 이제 튜토리얼 끝났다고 봐야겠죠. 이건 가까이 가서 열어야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우와, 마물도 엄청 많다. 아, 근데 제 생각은 옛날 cbt 할 때보다 조금 렉이 더 심해진 것 같아요. 렉보다도 좀 움직임이 조금 부드럽지 않다고 해야 되나? cbt 때는 진짜 좋았거든요. 이게 얘네들은 죽어도 계속 소환이 가능한데 영웅이 죽으면 바로 끝나버리니까요. 천천히 진행합시다. 재미는 있는데 다음 장 다음 장 넘어가는 속도가 조금 느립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오거를 한번 뽑아볼게요. 15개니까 모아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지? 한번 써볼까? 아, 이렇게. 오, 괜찮은데? 다 쓸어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원체 강한 애기 때문에. 야, 세다 세다 세다. 야, 오거 하나가 거의 끝장입니다. 끝장. 오거를 이렇게 클릭하면은 데미지도 나오고 현재 상태창도 나오니까요. 피가 요정도 남았다 이런 게 보여줍니다. 저 연두색 상자 같은 경우는 에너지 게이지를 채워주는 건가? 느낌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봅시다. 뛰어가서 어그로 꼴라 그러고 요거부터 눌러주고. 아, 에너지 게이지 채워주는 거네. 자, 얘 새로운 애 한번 뽑아봅시다. 근거리인가? 오, 기사 같은 느낌. 근거리. 멋있네. 자, 또 궁수 뽑아주고. 같은 오거 밀어내. 따샤. 스킬이 그닥 그렇게 좋거나 그러진 않겠는데 앞으로 상위에 스킬이 나온다면 쓸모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갈수록 길이도 좀 길어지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진행해 봅시다. 솔직히 재미적인 부분은 충분히 있어요. 야, 이건 또 뭐야? 뭘 구해줬던 것 같은데 그때? 좋아, 가자. 친구가 되거라. 오거가 합류. 오거가 두 마리 됐습니다. 이 판은 뭐 그냥 눈 감고 있어도 깨겠네요. 오거 형님이 두 마리라서. 으아, 대박 대박. 좋아, 이런 거 빨리빨리 부셔주고요. 궁수들 뽑아주고. 야, 오거 세긴 진짜 세다. 오거 또 카드가 계속 모이면은 어떻게 되는지 그게 궁금하네. 그걸로 좀 상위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나? 오거가 몸빵하고 뒤에서 궁수들이 쏘고 완벽한 조화죠. 이 몸빵이 어설프면 이게 안 돼요. 가자 가자. 오거 혼자 다 하네 진짜. 자, 상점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자, 봅시다. 이걸 눌러서, 아, 오늘의 카드가 이렇게 있네. 그럼 이걸 뭐 5장 이렇게 살 수 있고, 영혼의 소환수, 뭐 룬의 소환수 이런 게 있네요. 영웅 하나, 희귀 22개. 이 확정이네요. 이렇게 확정을 주네. 많이 준다. 이 돌은 뭐야? 이 돌로 또 살 수가 있네요. 이거 뭐 모으는 건가? 뭐 보스를 통해서 잡는 건가? 뭐 이렇게 카드로 할 수 있는 부분이 또 있어요. 자, 우선 오거가 좀 세니까 오거를 레벨업을 상승을 시켜야 되겠습니다. 이 레벨업 꼭 필요한 것 같은데, 카드가 있어야 레벨업을 하는 건가? 아, 우선적으로 많이 쓰는 게 요 정도만 우선 해볼게요. 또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오거는 당분간 계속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자, 진행해 볼게요. 자, 처음에 무조건 오거. 어그로 안 끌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한데요. 우선 초창기니까 어그로가 어느 정도 끌려도 충분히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근거리를 한번 소환해 봐야겠다. 하나 더 모은 다음에요. 6짜리를 한번 소환합시다. 얘는 2마리, 아까 7짜리는 1마리 그런 것 같아요. 이 덱 구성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떻게 카드가 모든 걸 전부 좌지우지한다고 해도 될 정도로 엄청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카드 모으는 것도. 그러니까 카드는 솔직히 뽑기로 얻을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사냥하다가 얻을 수도 있으니까요. 뭐 운빨이 좀 맞아야겠죠, 운때가. 그리고 챕터 진행을 하다 보면은 뭐 새롭게 퀘스트를 통해서 또 얻을 수도 있는 것 같고요. 와, 많다 우리 편. 이걸로 스킬 한방 빠샤 밀어내고, 야, 근거리 애들이 앞에서 어그로 끌어주니까 궁수들이 싸우기 진짜 편합니다. 끝난 것 같죠? 나이스! 여덟 번째 스타트 해볼게요. 이게 10번째인가 보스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색상별로 어느 정도 그 뭐랄까 등급을 매겨주는 것 같아요. 흰색도 있고 녹색도 있고 보라도 있고 파랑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중에 전설 등급도 나온다고 하니까요. 뭐 그건 뽑기로 나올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우선 진행을 계속 해봅시다. 자, 이거 어떻게 해야 형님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텐데, 우선은 카드덱을 구성해서 잘 버텨주면 뭐 스테이지 정도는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신 보스 클리어가 들어간다면 멘붕에 빠질 수도 있는 상황이 또 올 수도 있겠죠. 자, 우선적으로 마물들을 소환을 잘 해주고요. 카드덱을 어떻게 구성을 잘하냐에 따라서 스테이지가 클리어가 쉬워지느냐 어려워지느냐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요. 스킬들도 간간히 사용을 해야 됩니다. 너무 마물들만 믿다 보면요, 마물들이 다 죽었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상황이 없잖아요. 하면 오고도 다 치료해주나? 이렇게 해서 아, 나만 치료해주는구나. 오, 약간 정해목 같은 느낌이죠. 자, 이런 거 오거를 치는 놈을 처리해주고요. 좋아. 게임이 그렇게 막 어렵거나 그러지 않아서 우선은 재밌네요. 따샤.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게임이 클리어하고 매 스테이지 진행할 때마다 연결되는 그런 로딩 시간이라고 하나? 그게 너무 길어가지고 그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오고가 힘들어하네. 스킬을 계속 쏴주고요. 은근 컨트롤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보스 레이드 할 때마다요. 우와, 뭐가 나왔다. 오, 이런 오, 뭐야. 뭔가 모르게 순식간에 지나갔어요. 자, 이번 라운드도 한번 계속해서 시작해 볼게요. 좀 우선 오토가 없다는 것 때문에 마음에 듭니다. 좀 시간적인 측면에서 오토가 없으면은 아, 이거 어떻게 하냐 하시는 분도 있는데 오히려 오토가 없는 게 더 재밌습니다.
애착이 가잖아요, 캐릭터에. 오토는 그냥 틀어놓으면 알아서 가니까 애착이라는 걸 좀 갖기가 좀 힘든데 모르겠어요. 개인적인 생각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좀 오토가 없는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다음 판이 보스인가요? 10번째 스테이지가 보스라고 알고 있는데 이번 스테이지는 제가 그때도 첫 번째 보스까지만 클리어를 하고 리뷰를 마쳤던 것 같은데 정식으로 오픈이 됐으니까 이제 꾸준하게 한번 진행해 볼게요. 제가 알기로는 아까도 말했지만 이게 멀티 기능도 좀 있는 것 같아서 같이 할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야, 이거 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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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아, 너무 근거리로만 했더니. 자, 이거 궁수 빼주고 싸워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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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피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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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와, 야, 뭐야, 놀다가 이렇게 됐네. 겨우 깼어요. 와, 극적으로 스킬이 하나 떠가지고 다행입니다. 자, 보스 맵인 것 같죠? 딱 봐도 느낌이 옵니다. 자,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와우. 보스 맵이구나. 그때하고 조금 달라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건너 뛰어버리고. 컨트롤 될 수 있다는 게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자, 오거 나와라. 무조건 오거는 나와야 됩니다. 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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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그렇지, 피하고. 야, 데미지 조금씩밖에 안 들어간다. 너무 공속이 느린 거 아니야 이거? 자, 스킬 샷 쏴버리고요. 뭐야 뭐야. 아, 이런 걸 터치면 이게 들어오는구나. 좋아요. 자, 근거리 애들 놔두고 이런 거 좀 쓰고. 아, 저 연두색은 그건가 보다. 에너지, 그죠? 자, 조금 더 모아서 오거를 가져올게요. 와하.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데미지가 막 심각하게 막 못 깰 정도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오거 뽑고. 좋아, 오거가 지금 아직 살아있으니까 이 정도면 뭐 충분히 깨겠네요. 이야야야야. 그렇고 피하고 좋구요. 이렇게 쏴버리자. 야, 이거 나도 맞았다. 오, 씹었네. 스킬을 씹어버렸다. 동시에 쓰니까. 대박. 스킬을 씹어버리는구나. 아, 똑같이 쏘면 제가 먼저 밀치기를 하니까 스킬을 씹어버렸어요. 아, 타이밍이 좋았네. 보스 싸우다가 딱 제가 나를 공격할 때 요 스킬을 한번 해볼게요. 정말 또 한번 씹히든지 볼게요. 대기를 하다가 취소, 취소, 취소.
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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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샤. 기절 효과도 없네, 이놈 새끼. 다시 한번. 따샤. 야, 오고 죽으면 끝인데 너무 내가 막 썼나? 막 쓴 느낌이 듭니다. 지금 좀 후회스러워요. 오우가 피가 저거밖에 없다는 걸 몰랐는데. 우리 쫄병들 한방 다이네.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하나 차라 스킬 나왔다. 끝내라 제발. 끝나라. 안 끝나? 야, 그렇지. 클리어했습니다. 다크홀의 봉인이 해제되었대. 앞으로 4개의 봉인이 남았답니다. 얼어붙은 지옥이 열렸습니다. 뭐야, 가봅시다 그냥. 야, 가서 이거 먹자. 뭐 있냐? 뭘 줄까? 오, 반지. 뭐가 줘요. 아무튼 뭔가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줍니다. 아, 녹템 좋네, 장비. 녹템 주고 요거로 아까 70개인가 모으면은 뽑기도 가능했던 것 같아요. 돌처럼 생긴 거. 자, 나가고. 오, 새로운 애들 좋네. 아, 근데 이거 멀티 있다고 누가 그런 겁니까? 멀티 어디에서 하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클랜도 있고 한데, 아, 있는 것 같네요. 또 레이드 참여, 수집한 카드, 뱀의 전장 리그, 트로피 점수. 뭔가 있긴 있나봐요, 여러분들. 이게 아, 이런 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도대체? 클랜 이런 건? 뭔가 좀 더 진행을 해야 된다면 만드는 건가? 자, 그래요. 이거는 제가 조금 더 알아보고요. 형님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보니까요. 자, 그러면은 제가 좀 더 진행하다가 알아보고 같이 할 수 있는 선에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생각보다 로딩 시간이 길고 그래서 답답한 면은 있지만 게임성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도 즐겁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빠이염.